끝나셨으면은 홈에 돌출 가셔가지고 이 텍스트를 선택해 주는데, 자, 주의할 점은 방향성이 있다고 했죠. 방향성. 얘가 이제 방향성이 안 맞으면은 글자가 안 새겨져요. 얘 보면 이제 방향성 안 맞아요, 지금. 요거는 이제 좌표계를 보고 따지라고 했죠. 좌표계. 글자 위치와 좌표계를 보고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Y축, 자, Y축에 좀 가깝네요. Y축에 보면 여기, 자, 벡터 지정해 보시게 되면 여기 맨 끝에 아이콘이 있는데 거기에 또 와이씨, 와이씨를 선택하라고 했어요. 와이씨를 선택해야지 이렇게 방향이 맞아요. 어느 정도. 안쪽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 상태에서 영에 영 점 일 빼기. 어, 그래서 이 방향성을 확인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면 글자가 새겨집니다. 글자를 다 새기셨으면은, 아유, 글자가 새기다 말았네. 위치가 안 맞아서. 잠깐만, 요거는 수정 좀 할게요. 얘는요, 수정을 어디서 하는 거냐면 여기서 하는 거, 텍스트에서. 텍스트에 수정을 좀 해야 되고, 어떤 걸 수정하냐, 이거 제가 설명드렸는데, 이 점 있죠, 점. 중간점을 잡고 약간 방향을 좀 틀어줘야 돼. 이렇게 틀어서 Y축, Y축 기준으로 했을 때 이 글자가 가운데 정도 위치에 오게끔, 센터에 오게끔 조절해 주셔야 된다고 했죠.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줘야지 글자가 잘 새겨져요. 음, 이런 식으로 글자가 새겨집니다. 아직은 뭐 백 퍼센트 안 맞는데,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안 맞나? 음, 요렇게 맞출게요. 뭐 이게 원이 너무 작아서 글자가 잘 안 새겨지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색깔 입혀 주시고요. 그다음 글자를 숨겨줍니다. 음, 그러면 글자가 새겨지는데, 아유, 좀 아쉽네. 요거는 깊이를 좀 조절할게요. 깊이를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정도로 좀 바꿔줘요. 깊이. 깊이가 너무 작아서 지금 글자가 안 새겨지는 것 같아요. 음, 됐다. 영 점 이 정도니까. 영 점 이 정도 집어넣으니까 글자가 한번 좀 새겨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 가이드핀이 없어졌는데.
없어졌어? 여기 홈 있잖아, 홈. 이런 홈들. 어, 이런 홈들이 있어요. 이런 홈은 공기라든지 오일 같은 게 이 안으로 이제 고이게끔 하는 거예요. 오일 같은 게 여기가 고, 이 고여져야지 공기 순환이 좀 잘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압축이라고 하죠. 압축. 공기가 안 빠져나가면 이 압축이 걸려가지고 압력이 걸려요. 압력. 그 압력 같은 거를 좀 쉽게 풀어주는, 배출해주는 그런 약간의 기능들이 있어요. 또는 오일을 보관하는 곳. 오일을 좀 가둬 넣어가지고, 어, 이게 움직일 때 그 오일의 그 마찰력 있죠? 그 마찰력을 제-, 그 제어해주는, 약하게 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이제 추가되는 거죠.
자, 다 됐으면은 저장하시고 컨트롤 탭 어셈블리 영역 가서 불러옵니다. 추가 버튼 가이드 핀 네 개.
아, 됐다.
음, 다행이네. 자, 근데 불량 났네요. 여기 보세요. 색깔 같네요, 그죠? 색깔 같으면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다시 컨트롤 탭 눌러가지고 얘 색깔 좀 바꾸세요. 색깔이 같으면 안 됩니다. 색깔을 다른 색깔로 지정. 핀 같은 경우에는 황동 색깔도 많이 들어가요. 황동. 이런 황동 색깔도 많이 들어가서 어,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저는 얘를 네 개를 이제 꽂을게요. 그래서 어셈블리 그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조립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핀이죠. 핀. 핀은 그 여유 공간이 없다고 했죠. 그래서 면과 면 찍으라고 했어요. 그냥 면과 면 찍어서 조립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깔끔하게 일치가 됩니다. 음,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까지, 여기까지 해서 조립 완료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space block, space block 두 개 불러와서 밑에다 꽂으세요. 얘는 이제 어디다 꽂아야 되냐면 여기 보면 탭이죠, 탭. 여기 두 개가 탭 구멍인데 지금 보면은요, 이 두 개, 총 네 개죠. 네 개가 탭 구멍이에요. 여기다가 구멍끼리 맞춰가지고 조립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스페이스도, 스페이스 블록도 그 모따기가 되어 있는데 모따기 방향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글자 좀 새기셔야 됩니다. 글자를 새긴 상태에서 조립을 하셔야지 문제가 좀 덜 생겨요. 참고하시고요. 자, 우선요, 어, 그 스페이스 블록 하나만 불러오세요. 하나. 하나만 불러오시고, 스페이스 블록이 몇 번이냐면 사 번이네요. 사 번 하나 불러오시고, 자, 이렇게 된 구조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 모따기 된 부분이 있죠. 얘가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스페이스 블록 조립하실 때 주의할 점은 여기 한쪽에 모따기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있어요. 여기 이 부분, 여기 잘 보셔야 됩니다. 요거 이 부분과 여기가 같이 일치가 돼야 돼요. 이 부분이 이렇게 일치가 돼야 되고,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반대가 됐다, 방향이. 자, 그래서 그래서 혹시나 이게 문제가 생기게 되면 문제가 생기게 되면 어떻게 하냐? 이거 스페이스 블록 하나 더 추가로 만들던가 해야 돼요. 혹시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스페이스 블록을 다시 한번 설계를 약간 수정해서 또 하나 만들 거예요. A 타입, B 타입으로 해서. 그래서 우선 A를 먼저 조립을 좀 해볼게요. 조립을 하고, 그 다음 이상이 없으면은 여기다 글자 새기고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반대쪽에 혹시 문제가 생기면 걔는 이걸 사용하지 않고, 현재 기존에 있는 걸 사용하지 않고 다시 만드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마 안 맞을 수도 있다 생각이 들어요. 순간 제가 보기에는 이게 대칭 구조가 아니면 안 맞아요. 그럼 우선 중심과 중심을 먼저 맞춰주고 볼트구멍, 그 다음에 모따기면 있죠? 모따기면, 모따기면 맞나 확인해 주시고, 다 됐으면은 얘를 밑으로 좀 내려주고요. 마찬가지 두 번째 구멍도 맞춰야 돼. 똑같은 방식으로 중심과 중심 맞춰주시고, 됐죠? 그 다음 밀착, 마지막 밀착시켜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요. 여기 모따기 지금 일치돼 있죠? 바깥쪽 모따기, 얘도 마찬가지 바깥쪽 모따기가 여기, 아, 여기는 모따기가 안 돼 있는데 아마 이 대칭, 아, 이게 좀 애매하다. 여기 모따기 하면 안 되거든요.